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그 잠실 서울비뇨의학과 장진석이고요.
네, 여의도 서울엠 비뇨의학과 연재승입니다.
전님의 질문, 성관계와 오줌의 관계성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아,
발기하다 흥분이 가라앉을 때쯤 오줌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여자친구도 오르가즘에 도달할 때 오줌을 누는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이거는 남녀가 조금 다른 얘기일 수는 있겠는데요. 그리고 모든 남성, 여성이 다 이런 걸 겨, 경험하시는 거는 또 아닐 수도 있겠고, 일단 남성의 경우에는 어떤 메커니즘으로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음, 일단은 그 우리가 흥분을 해서 뭐 그 오르가즘을 느끼고 사정을 한다는 거를 보면은 그 중추 신경하고 밀접한 연관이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오르가즘 측면에서 본다면은 그쪽을 다 관-, 주관하는 이제 sensory nerve가 감각신경이 음부신경, pudendal nerve라고 하는 그쪽이 보통 여성의 뭐 클리토리스, 남성의 음경, 뭐 회음부, 항문 쪽, 그 다음에 뭐 요도 질입구 그런 데 다 광범위하게 아래쪽에 그 관계를 하는데, 소변이 나오는 통로하고 정액이 나오는 통로는 같잖아요, 남자에서.
네. 귀, 네. 네. 광범하게. 그렇습니다.
그런 건 자극 때문에 이런 그 오르가즘과 소변 느낌이 비슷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정액이 나오면 자극이 되면은 <clears throat> 아세틸콜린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가 되게 될 수가 있고, 그게 촉진이 되면 오히려 좀 약간 오줌 마려운 느낌 같은 걸 유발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음. 네. 네. 근데 모든 남성들이 이걸 경험하시지 않을 수도 있는데,
아, 그럼요. 그 모든 남성들이 경험하는 것도 아니고 모든 여성들이 경험하는 것도 아니고, 아무튼 정액 나오는 부분, 소변, 오르가즘 되게 밀접합니다.
네. 네. 그렇죠. 나쁘다는 얘기도 아니고, 혹은 어쩌면 안 그러시다가 갑자기 그러면서 뭐 배뇨 장애 증상이나 통증이 있다라고 하시면 어쩌면 전립선염증이 생기신 것일 수도 있고, 물론 아닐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햄토리님 말씀도 맞아요. 관계를 하게 되면은 질적으로 이제 어떤 삽입이 이루어지면은 그 상방향에 있는 요도, 요도가 자극이 돼서 거기에 있는 아까 음부신경이 자극이 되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자극이 되겠죠.
네. 네. 그렇죠.
요도 또는 방광이 자극돼서 그런 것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런 거를 교과서에 그냥 나와 있는 내용이라서.
네, 남성의 이제 사정하는 과정 중에서 뭐 누정 그리고 직접 사정.
네, 사출.
누정은 정액이 이제 새어 나왔다는 얘기죠.
그렇죠.
시작부터 쭉쭉이 아니라 그 정액이 보관되는 그 요도의 좁은 공간에서 이렇게 쫙 모였다가 사정하는 순간에 근육이 강력하게 수축하고 방광으로 가는 길은 쪼여지고 쭉 하면서 이렇게 나오고, 그때 그 차는 듯한 팽만감으로 또 그 극치감을 느끼기도 하고 오르가즘을 느끼고 이렇게 되는 건데, 그 과정에서 전립선이 자극되거나 해서 이제 소-, 요의나 뭐 이런 걸 느끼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음.
저는 이제 소변 대변 이런 거 얼마나 번거로운 일인가요? 개체에게.
개체 얘기예요.
네, 우리가 새 조류처럼 날면서 아무 생각 없이 소변, 대변을 섞어서 그냥 찍찍찍 싸는 동, 그런 동물이 아니라 계속 살면은 대변과 소변은 지속적으로 만들어지는데 그걸 이제 보관할 공간이 필요했던 거고, 그게 방광과 직장이겠죠.
네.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러신 거예요 지금?
일종의 보상성 즐거움을 주는 것 같아요. 소변 볼 때 시원하게 보면 기분이 좋지 않나요? 그게 일단 소변 마려울 때 이렇게 따다다다닥 가서 소변 팍 시원하게 보면 어 시원하고 기분 좋다. 이렇게 막 기모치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서 그런 부분과 연계성도 어느 정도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하기도 쉽지 않은데 말입니다.
아, 소변에 관심이 많아서.
그죠? 비뇨기과 의사로서 그런 생각도 해주시고 참. 아, 그래서 아까 여성분도, 여자친구분도 오르가즘 느낄 때 오줌 누는 느낌이 든다고 해서 뭐 review article 또 하나 찾았는데, 뭐 어떤 관계할 때 여성분들 분비물 나오잖아요.
아, 그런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고.
분비물이 나올 때도 있고, 어떤 뭐 동영상 같은 데 보면은 뭔가 이제 분비물인데 양이 되게 어마어마하고, 네, 그러니까 이게 분비물인가 뭐 오줌인가 뭐 섞인 건가, 여성 사정 뭐 분석을 한 논문들을 또 시스템 리뷰를 해봤더니 애매한데 어떤 데서는 오줌이다, 어떤 데서는 이거는 그 분비물이다, 섞여 있는 거다.
동영상이요. 알 수 없는 여성도 사정을. 네. 네네.
대개는 같이 나오는 분비물 액이 그 소변처럼 많이 나오는 데에는 소변의 포션은 부-, 무조건 들어가 있는 거죠.
네. 그렇지요.
네.
네. 그게 지속적으로 자극이 되었을 때 이제 강력한 요의를 느끼면서 그게 이제 오르가즘 극치감과 혼연일체가 되기도 하고, 실제 뭔가 배출되는 분도 있고 아닌 분도 있고, 너무 억지로 참으실 필요는 없겠습니다만 뭐 당혹스러운 것도 사실이고, 네, 하여튼 알쏭달쏭 인체의 신비인 것 같은데, 네, 어떻게 연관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